네, 지금 채널 돌리시면 여러분 후회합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정말 재밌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도 들고 오늘도 종목 이야기까지 추려볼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MTN 이항영 전문위원 함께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주제 어떤 건가요?
우리가 뭐든지 연애하고 그럴 때도 100일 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100일 기념을 하는데요.
아, 그럼요. 100일 중요해요. 네.
유일호 경제부총리가 취임 100일을 맞았어요. 그래서 저기 기자회견을 해서 간담회를 했는데요.
네.
거기서 나온 주요한 얘기, 주식시장에 어떤 임팩트가 있는지 그런 얘기 추려서 몇 가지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오프닝에 재미있는 얘기한다 그랬는데 또 그런 좀 어려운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일단 100일이니까 한번 들어볼게요.
네네.
100일이어서 어떻다는 건가요?
근데 이거 재미있고 없고가 아니죠. 왜냐하면 이건 나라에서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리고 경제 정책의 총체적 집행하고 결정권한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어떤 멘트 하는지는 주식에 큰 영향이 실질적으로 있다고 봐야 되는데요.
네.
이번에 오늘 기억하신 거는 4 플러스 1이다. 4 더하기 하나가 핵심입니다, 오늘요.
네.
그래서 4 플러스 1의 개혁을 통한 신산업 육성 정책을 발표한다. 이런 것이 핵심이 되겠는데요.
네.
기존 4대 개혁은 뭐냐 하면 이것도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공공 사업의 개혁, 교육, 금융, 노동시장의 개혁이었는데 여기다가 이제 산업시장의 전체 산업의 개혁을 추가하겠다는 건데 이게 쉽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이건 많은 사람이 필요한 뭐 땅 파고 건설하고 이런 거보다는 뭔가 지식 관련 산업 이런 것들 그런 느낌으로 일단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육, 금융, 노동. 네. 네, 4차 산업 정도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일단 4+1 개혁을 저희 머릿속에 넣고 가보겠습니다. 구체적인 얘기 좀 더 풀어주시죠.
네, 맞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가요, 작년부터 올해 뭐 계속해서 얘기했는데요.
네.
보면 4 플러스 1 얘기 나왔잖아요. 제조업 중심의 산업구조가 아까 말씀드렸던 기계하고 막 이런 거였는데요. ICT라든가 정보통신기술, 바이오 등 신산업으로 전환한다는 것이 유일호 경제팀의 새로운 개혁 과제의 어떤 핵심이 되겠고요.
네.
올해도요, 말씀드렸다시피 미래창조과학부 여러 일을 했어요. 특히 5세대 이동통신 5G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잖아요.
네.
IT 쪽 하면 5G 시대가 되면 뭐가 된다, 뭐가 된다, 뭐 스마트카가 된다 이런 얘기 하는데요. 거기다가요. 그걸 포함해서 19개 신성장 산업에 대해서 1조 원 정도 더 투자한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지만 약간 구체적이진 않다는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에 대해서 유일호 경제팀이 다 집대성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신산업 개혁안의 골격을 발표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에도 되는데 저희 방송은 어때요? 미리 좀 준비, 앞서가고 이런 걸 좀 봐둬야 되거든요.
앞서가야죠. 네.
그런 섹터 같은 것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데요.
네.
그런 것들이 구체적인 것이 골격이 나오고요. 확정된 안은 6월 말에 나옵니다. 6월 말에 하반기 경제정책 운영 과제 이런 걸 확정하면서 나올 테니까 일단 다음 주에 보는 분은 늦고요. 오늘 예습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들어가냐면 사물인터넷 들어가고요. 빅데이터, 지능형 로봇, 자율주행차, 이건 뭐 스마트카, 무인자동차 되겠죠.
빅데이터, 지능형 로봇.
바이오 신약, 헬스케어, 그래서 합해 바이오헬스가 되겠는데요. 여기다가 뭐가 들어가냐면 구조조정을 통한 환부를 제거한다. 뭐냐면 지금 많은 어저께 나왔던 그 얘기가 되겠잖아요. 조선, 해운 문제 많다 그랬잖아요.
네. 네.
오늘 보면 그런 관련주도 뭐 재밌는 것도 없고 됐고요. 플러스는 이제 잠재성 여기 있는 게 철강, 건설, 석유화학 등은 이제 좀 조금 나아지고 있다지만 부처별로 약간 엇갈리는 시각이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산업통상부는 지금 좋아진다 그러고 있고요. 유일호 부총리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구조조정을 다 해야 된다 입장에서 약간 핀트가 다릅니다. 그런데 더 높은 사람은 누구예요? 유일호 경제부총리거든요. <laughs> 이쪽은 구조조정 더 적극적으로 하자는 입장이기 때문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모릅니다.
네.
여하튼 그런 쪽에서는 그런 것들을 좀 줄이고 대한민국 자체 분위기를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 4대강 시기는 아니잖아요, 솔직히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바이오나 뭔가 신성장 산업을 가져가는 것이 이런 것이 핵심적인 동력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제 저희가 이야기했었던 기업들의 구조조정 관련한 이슈와도 조금 연결이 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작년부터 어떤 발걸음, 발자취를 걸어왔는지 그 일정들 좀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니까 요것도 좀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드리는데 워낙 정책이 발표가 많았기 때문에 그걸 좀 순서대로 어떤 어떤 것들이 있었나.
네.
그래서 요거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작년 3월에 아까 말씀드렸던 미래성장 동력산업에 크게 19개 이미 나왔어요. 아까 말씀드린 얘기했고요. 또 작년 2월엔 어떤 게 있었냐면요. 5대 신산업. 그러니까 부처별로 약간 틀린데 다 이게 다 비슷비슷한 얘기인데 나오는 그때마다 움직였는데 이번엔 집대성이 된다.
네.
기억하셔야 됩니다. 에너지산업, 바이오헬스, 신소재, 고급 소비재, ICT 제조 융합 등의 5대 신산업이 지난 2월 달에 발표했고요. 또 다음 화면 좀 보여주시면요.
네.
금년 3월과 또 4월에 걸쳐서 계속 나온 것이요. 3월에는 신성장 분야의 정책금융기관에서 80조 원의 돈을 왕창 쏴주는 거죠. 그러면서 그리고 또 이들 새롭게 뭐 벤처나 이런 것 쪽에서는 금리라든가요. 수수료도 인하해주면서 금융적인 지원도 적극적으로 해주겠다는 얘기고요.
네.
금년 또 4월 얼마 전에는요. 유망 바이오 기업을 발굴해서 맞춤형 금융상품 개발한다는 등 이런 것들이 순서대로 나왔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이런 모든 것의 골격은 다음 주에 나오고요. 골격은 나오고요. 누가 한다? 유일호 경제팀에서 직접 하는 거, 지식경제에서 하는 거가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6월 달에 전체적인 구체적인 안이 나온다. 그래서 이 안에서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하나 궁금한 게요. 이번에 총선에 여소야대 이 영향이 과연 이걸 시행하는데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없나요?
네.
괜찮아요?
바로 그거죠. 핵심이죠.
네.
이게 요번의 핵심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정책을 많이 발표했는데 이 중에서 입법 과정이 필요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 뭐 시행령이나 정부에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나오는 거가 어제 그제부터 계속 나오는 거 요즘 신문을 보시면 plan B라고 나옵니다. Plan B.
플랜 B.
Plan 뭐예요? Plan B라는 게 뭐야? 첫 번째 계획이 안 되면 새로운 거 뭔가 좀 다시 해보자는 거잖아요.
두 번째, 네.
이게 보면 핵심이 서비스 발전 기본법 많이 아실 거고요.
네.
규제 프리존법 저도 말씀드리고 노동개혁법도 정부가 강조한 법인데요. 오늘부터 또 19대 마지막 국회가 회기가 시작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걸로 기대할 건 없어요, 사실요. 하지만 이 중에서 통과 가능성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입법 활동을 제외해서 정부 차원에서 스스로 할 수 있거나 이런 거 좀 여야 합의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찾고 있는 것이 바로 plan B가 되겠는데요.
통과 가능성이.
이걸 좀 하나하나 좀 구체적으로 좀 더 보면은요.
네.
서비스 발전법 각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6월 국회에서 국회 처리와 별개로요.
서비스 경제 발전 전략을 내놓을 거라고 알려지고 있고요. 여기서 보면 서비스 산업 규제 개선인 서비스 산업 쪽에서는요, R&D 연구개발이라든가 인력 양성, 지원 체계의 정비를 추진하는 것이 서비스 발전 쪽에서의 plan B가 되겠고요.
네.
규제 프리존 특별법은 이게 또 잊어버리는 분 계시겠고요. 이거 자꾸 비슷한 얘기 잊어버리시는데요.
맞아요.
규제 프리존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는데요.
뭐요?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요, 전라남도, 전라북도인가 북도에서는요, 24시간 드론을 띄울 수 있습니다. 그런 거가 이제 대표적인 게 규제 프리존이에요.
아.
대한민국 서울에서는요, 드론 조금만 뛰면 잡혀가거든요. 일부 강북에 몇 개 되면 지금 못 뛰어요.
네.
네, 강남에 저희 동네 또 뛸 수 있어요. 강동 쪽은 뛸 수 있는데 그게 규제 프리존이 이거 권역별로 했는데 그거는 지금 여야 합의 통과될 가능성이 큽니다.
음, 음, 음흠.
그래서 규제 프리존만은 왜냐하면 여야 의원들이 보더라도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수정했지만 통과될 가능성이 있는데 여하튼 규제 프리존이 제가 말씀드렸던 수정 통과 가능성이 있겠고요.
네.
정부 차원에서 해내서 규제부터 제거한다는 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핵심이 노동개혁법인데요.
노동개혁법.
노동개혁법은 실제로 통과 가능성이 없습니다, 지금요. 그래서 물론 정부에서도 어떻게 정치인들이 그렇잖아요.
아.
아무리 싸우더라도 뒤에서 악수하고 또 합의할 수 있는데 지금 현실적으로 어려운데 상당 부분 노사 자율적인 노동개혁의 지원, 현장 실정 과제 중심 노동개혁 추진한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그냥 도덕책이 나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동개혁법은 좀 쉽지 않고요.
네.
뭐 다음 회기 넘어가서 어떤 뭐 돌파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그동안 추진돼 왔었던 법안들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방향이 나올지는 정말 누구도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그나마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은 것들을 짚어봤고요. 자, 그럼 추경 예산 편성 관련해서는 주목할 게 없을까요?
아, 맞습니다. 추경 예산은 좀 관심이 많은데요. 추경 예산 어저께 유일호 부총리가 질문이 나왔는데요. 그것은 현 단계에서는 검토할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건 지금 당장 안 될 겁니다.
아, 네.
그리고 이거는 임시국회가 이번에 끝나고 회기가 하면 보통 통상 6월에 열려야 되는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진도가 늦어질 것 같고요. 더욱더 중요한 건 구조조정인데요.
네.
구조조정인데 이거 더민주당에서 어저께 김종인 대표인가요? 그분이 선택적 구조조정의 필요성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구조조정은 생각보다 의외로 풀려나갈 가능성이 있다. 구조조정이 된다는 것은 어제도 충분히 말씀드렸다시피 구조조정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유일호 경제팀에서 하는 거가 신산업 성장 전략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우리 의외로 풀려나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결론은 뭐냐?
네.
결론 나왔다시피 신성장 동력인데 신성장 동력 중에서 우리 시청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오늘 섹터까지 말씀드리겠어요. 다음 주에 또 얘기 나왔는데 여전히 저는 지능형 로봇 시장, AI 그런 것들 있잖아요.
지능형 로봇. 네.
그럼 로봇 관련된 투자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시대적 화두가 되겠고 거기다가 플러스 하나 더 하는 거가 바이오헬스인데 바이오헬스 중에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뭐 제약도 있고 뭐 약품도 있겠고 물질도 있겠지만 지금 뭐다? 바이오헬스, 헬스 기기다.
헬스 디바이스.
네.
이래서 병원에서 침대, 병원에서 주사 바늘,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심지어는 의사분들 보면 차트 보는 차트, 엑스레이 관련된 거. 그런 것들이 지금 의외로 갈 수 있다라는 생각 갖고 있습니다.
그럼 그와 관련해서 구체적인 종목 얘기는 다음 주에 해주실 거예요?
아, 다음 주에 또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 이슈에 따라서 눈여겨볼 섹터까지는 들어봤습니다. 또 말씀을 아껴주셨네요. 다음 주에 그와 관련한 종목, 유망주 얘기 들어볼 거고요. 내일은 또 새로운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MTN 이항영 전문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